반짝반짝 빛이 나는 크리스탈회 어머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모든 어머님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다화봉사단 김나연입니다. 먼저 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직접 한 분 한 분 뵙고 인사를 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점 정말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멀리서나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있다는 점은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다화봉사단의 신은선이라고 합니다. 어버이날을 축하드립니다. 와! 이번에 코로나가 다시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코로나를 조심하시고 몸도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크리스탈의 어머님들 어버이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다화봉사단 팔 기 멤버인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크리스탈회 어머님 여러분, 이번 어버이날 정말 재밌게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Um, hello guys, my name is Minjung and I hope you have a wonderful Mother's Day. Always stay healthy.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는 임유나라고 합니다. 제가 오월 팔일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영상 편지를 쓰게 되었어요. 어머님들의 마음속에 항상 저희같이 예쁜 딸이 있다는 거 항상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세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팔 기 다화봉사단 단원 김자윤입니다. 일단 어버이날 너무 축하드려요. 어, 타국에서 오셔서 힘들거나 지쳤을 때도 있으셨을 텐데 오늘처럼 밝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니까 어, 존경스럽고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어머니들을 직접 만날 수 없다는 점이 아쉽지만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함께하고 싶습니다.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다화봉사단 팔 기에 합류하게 된 양현노입니다. 벌써 오월이 돼서 어버이날을 찾아왔는데요. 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비록 행사에는 참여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버이날을 맞아 이렇게 영상으로 어머님들께 편지를 쓰게 되었는데요. 직접 한 분 한 분 만나뵈어 인사는 못 드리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어머님들께 힘이 되어드리고 싶은 저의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탈회 어머님들. 제가 오월 팔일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감사드린다는 말을 전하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타국에서 열심히 사시는 모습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어버이날이 어머님들에게 잊지 못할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Hey there. Yes, today it's Parents' Day. So I'm really happy to congratulate your Parents' Day, and I wish you have I wish you to have some great times and take care. Bye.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는 이번에 다화봉사단으로 활동하게 된 임대규라고 합니다. 직접 찾아뵙고 이야기도 나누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마음 한편으로는 죄송스럽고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 즉 어머니의 날인 만큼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재밌는 것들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삶에서도 그렇듯 앞으로의 삶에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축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어, 하루라도 빨리 마스크를 벗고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다화봉사단 팔 기로 활동하게 된 삼 조 최정원이라고 합니다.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어버이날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이쁜이 어머니들. 저는 이번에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로 들어온 김예지 봉사단원입니다. 일단 어버이날 정말 축하드립니다. 항상 아프지 마시고, 어, 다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문화복지센터 봉사단원 김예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다화봉사단 단원 고은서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리게 돼서 아주 기쁘고요. 저희가 만날 수 있는 날까지 항상 행복하시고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만 아니었더라면 제가 직접 가서 카네이션도 달아드리고 막 대-, 담소도 나누고 대화도 많이 했을 텐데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저도 그래서 집에서 굉장히 심심합니다. 아, 다음번에는 제가 꼭 찾아가서 여러 가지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가능하다면. 그러면 이제 남은 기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코로나 끝나기를 기대하면서 다음번에 꼭 뵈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화봉사단 구정희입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크리스탈회 어머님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탈회 어머님들, 저는 다화봉사단의 양지입니다. 어머님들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직접 찾아뵙지 못해서 너무너무 아쉬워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요즘 날씨도 엄청 좋은데 밖에 많이 못 나가고 야외 활동도 잘 못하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번에 꼭 만날 기회를 기대하면서 그렇게 오늘 재미있게 활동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생 나우진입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계속 날씨가 쌀쌀했었는데 며칠 사이에 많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 이맘때 즈음이면 여기저기로 꽃구경을 다닐 텐데 이 시국에 마음 편히 나가서 놀지 못하는 게 개인적으로 정말 아쉽습니다. 어머님은 요즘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웃음 가득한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어버이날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항상 건강하시고 작은 행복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가득가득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버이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좋은 날씨도 보면서 어버이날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으니까요. 마스크 꼭, 쉬, 꼭 끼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오늘 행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뜨거운 사랑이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